안녕하십니까. 사용자의 편의성 증진을 위한 마스크 개발을 주제로 캡스톤 디자인에 참가하게 된 나노신소재공학과 팀 마스크의 조장 이동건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장기화로 마스크 또한 우리의 일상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긴 시간 착용하게 될 마스크의 불편사항을 설문조사를 통해 수렴하여 개선하고자 하였습니다. 설문조사는 중복 투표로 진행하였고, 설문조사 결과 피부 트러블 문제가 육십팔 점 삼 퍼센트, 귀 통증 문제가 오십칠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안경의 김서림 문제가 사십일 점 육 퍼센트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가장 득표수가 높았던 피부 트러블을 저희 개선 목표로 잡지 않은 이유는 피부 트러블의 기준이 모호하고 피부 트러블을 개선했다는 것에 대한 증명이 어려우며 사람마다 피부 타입이 매우 다르기 때문에 저희는 개선 목표에서 피부 트러블을 제외하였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그 다음 득표수가 많았던 귀 통증과 안경 김서림 방지를 저희의 개선 목표로 잡았습니다. 먼저 마스크의 착용함에 있어서 귀 통증의 원인이 마스크 귀걸이를 저희는 과감히 삭제하였습니다. 이것을 통해 저희의 첫 시제품인 벨크로를 적용한 목걸이형의 마스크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벨크로를 적용한 목걸이형 마스크를 착용하게 되면 버클이 한쪽에 있기 때문에 힘이 한쪽으로 쏠리게 됩니다. 그래서 마스크가 한쪽으로 쏠리는 현상이 발생했고, 벨크로에 탄성이 없기 때문에 움직임에 있어서 매우 불편하고 많은 대화를 하게 되면은 아래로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현상을 발견하였습니다. 저희는 이것을 개선하고자 마스크의 연결 부위를 Y자 형태로 만들어 연결부가 귀 위로 넘어가도록 하였고, 이 벨크로 또한 탄성이 있는 소재를 사용하여 착용감을 높이고자 하였습니다. 이렇게 제작된 이 차 시제품을 주변 지인들에게 제공하여 시제품에 대한 의견을 물어보았습니다. 주변 지인들의 대부분의 반응은 벨크로의 착용 과정이 번거롭고 이러한 긴 끈이 오히려 보관에 방해가 된다는 대다수의 의견을 받았습니다. 이것을 통해 저희는 단순한 착용과 긴 끈의 보관 문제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고민하는 과정 속에서 저희는 먼저 긴 끈을 저희가 평소에 어떻게 보관하는지 고민했습니다. 저희는 주로 긴 끈을 보관할 때는 돌돌 말아서 혹은 매듭을 지어서 보관을 하게 되는데, 이것을 유선 청소기에서 착안하여 이런 릴 케이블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이 릴 케이블을 마스크에 적용하여 쉽게 착용이 가능한 마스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제작된 이 릴 타입의 케이블을 적용한 마스크는 원터치 방식이기 때문에 쉽게 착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릴 케이블이 단가가 매우 높아 이것을 보완하고자 릴 케이블에 똑딱이를 적용하여 똑딱이를 적용하여 필터는 교체하고 릴 타입의 케이블 줄은 재사용할 수 있는 필터 교체형 마스크를 고안하여 경제적 사용이 가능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똑딱이를 적용한 릴 케이블 마스크를 통해서 귀 통증 문제를 해결하였다고 보고 저희는 다음 문제인 김서림 방지를 해결하기 위한 고민을 이어나갔습니다. 대부분의 마스크는 철제 와이어가 적용된 마스크입니다. 하지만 이 철제 와이어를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많은 안경 사용자들이 김서림의 불편을 호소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저희는 철제 와이어를 제거하여 입김이 위로 나가는 것을 막고자 실리콘 테이프를 적용하여 착용 시 안경을 쓰더라도 일반적인 마스크에 비해 김서림이 적은 마스크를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최종 제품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릴 타입 케이블은 아직 개선할 사항이 많습니다. 먼저 비용 문제와 무게 문제가 있는데, 이 릴 타입 케이블은 휴대폰 충전을 위해 제작된 케이블로 내부에 구리선과 그리고 이런 충전 단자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마스크를 위해서 이것이 필요 없기 때문에 이것을 제한다면 비용과 무게를 절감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저희 제품의 부족한 부분을 개선하여 마스크 시장에 출시하게 된다면 이 마스크는 경쟁력 있는 제품이 될 것으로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학 생활을 마무리하면서 저희는 캡스톤 디자인을 통해서 저희가 일상생활에 겪었던 문제를 저희 스스로 해결하면서 많은 뿌듯함을 느꼈고, 캡스톤 디자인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지만 많은 분들의 도움을 통해서 저희는 이것을 극복하고 최종 제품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캡스톤디자인 마스크조의 최종 제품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